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뉴 레인지로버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식으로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정식 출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동 발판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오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랜드로버 뉴 레인지로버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